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함께 찬양함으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 이제는 들어 주번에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주 앞에 나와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 이제는 들어 주번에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이제 눈 들어 이제 눈 들어 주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아멘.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약하여도 주 안에 온전케 되는 아버지 다시 오시는 그 날을 바람으로 오늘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약할 때 강함이 되시고 우리가 연약할 때 의지할 산성이 되시는 주님께로 피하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의 크신 사랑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함께 읽은 본문은 총독 빌라도 그리고 분봉왕 헤롯에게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게 되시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특별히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의를, 정의를 행하지 않는, 정의를 버려버리는 세 사람이 등장하죠. 일 절에 무리들, 유대인 무리들, 그리고 삼 절에 총독 빌라도, 그리고 칠 절부터 팔 절 이어지고 있는 분봉왕 헤롯, 안디바, 이 세 사람입니다. 가장 먼저 일 절에 산헤드린 공회 유대인 무리들이 총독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이들이 빌라도에게 고발하는 예수님에 관한 제목은 세 가지였죠. 먼저 총독 빌라도는 로마 황제로부터 권력을 대리로 이임받아서 파견된 실질적인 유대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통치자였습니다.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집행권과 산헤드린 공회, 유대인의 공동체의 최고 의결기관이 결정했다 하더라도 그 결정을 도로 물을 수 있는 절대 권력을 가진 자가 바로 총독 빌라도였습니다. 유대 지역에 파견된 다섯 번째 총독이었고, 이 빌라도는 그렇게 유대인들과 유대인들을 관리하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래 이 로마의 총독은 바닷가 왼쪽 지역에 가이사랴라는 도시의 군단들과 함께 주둔하고 거기에서 머물고 있었는데, 유월절 명절과 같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완전히 다 모여드는 때에는 혹시라도 소요 사태가 일어날 수 있고 어떤 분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총독과 이 군단들이 예루살렘 안에 들어와서 그들을 감시하고 관리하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산헤드린 공회 유대 무리들이 예루살렘에서 총독에게 예수님을 고발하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 무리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고발한 이유는 사실 단 한 가지였죠. 로마 총독만이 사람을 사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빌라도에게 데리고 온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고발한 세 가지 내용을 보면은 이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백성을 미혹했고 가이사 곧 로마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이 예수란 사람이 금지했다라고 말하고 자기가 자칭 왕 그리스도라라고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고발한 내용을 보면 이들의 본심이 그대로 드러나는데 이들은 지금 로마에 대항할 자가 바로 이 예수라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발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람이 바로 백성들을 속이고 로마 황제의 반역을 일으켜서 전복하려는 자입니다 라고 고발하는 거예요. 산헤드린 공회는 일부러 로마 총독이 관심을 가지고 처벌할 죄목을 가지고 예수님을 고발했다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이 백성들을 미혹해서 자기의 세력을 만들어서 소위 어떤 군대와 힘을 모아서 로마에 대항하려고 했고 세금도 못 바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이미 우리가 누가복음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것과 전혀 다르게 고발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대가 없이 모든 사람들, 예수님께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을 만져주셨고 치유해 주셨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뭐 세금의 문제에 있어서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라고 오히려 말씀하시기까지 했죠. 그리고 스스로 왕이라고 자신을 군사적 메시아로 높이는 것을 피하고자 오히려 예수님은 오병이어 기적과 많은 기적을 일으킬 때 사람들이 자기를 추대하는 것을, 추앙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무리들로부터 항상 숨으셨고 피하셨던 주님이셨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예수님을 자기를 높여 왕 그리스도라 말했다라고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가장 이 부분에서 가슴 아픈 것은 예수님을 고발하고 있는 자들이 누구인가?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읽고 말씀대로 살려고 율법을 지키고 애쓰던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토록 바라던 예수님이 오셨는데 이 예수님을 어떻게든 죽이고자 거짓을 꾸미고 있는 이 현장을 우리가 목격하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이들은 고발이, 이들이 고발하고 있는 것이 비극적인 것은 자기들이 지금 총독에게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유대인을 위해서 이 어떤 그런 것들을 일으키고 있다면 유대인을 구원하려고 오신 메시아라고 자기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정말로 유대민족의 메시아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이 사람들이야말로 예수님을 따랐어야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지금 누구에게 예수님을 고발하고 있습니까? 자기들의 권력이 빼앗기지 않도록, 사람들의 인기가 저 예수라는 사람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통치는 버려버리고 로마 황제에게 스스로 종이 되겠다라고 예수님이라는 저 사람을 처벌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산헤드린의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로마 권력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버리고 로마 황제의 종이 된 것입니다. 권력과 탐욕에 눈이 멀면 그 영혼이 얼마나 어리석게 행동하게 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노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바울이 이것에 대해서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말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지킨다고 하더라도 내 자신을 죄와 어떤 탐욕과 세상의 권력에 내어주게 돼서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십삼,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말하면서 육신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마음에 온갖 탐욕과 또 미움과 여러 가지 그런 부정적인 것들을 심어놓고 우리의 마음이 둔해지게 만들어서 그것의 종이 되어서 살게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말하면서도 죄의 종이 되어서 세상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도록 하여서 깨닫지 못하고 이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몸의 행실을 죽이고 성령님의 뜻을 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말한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오늘 내 탐욕과 내가 원하는 것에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께 순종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무리들의 고발에 빌라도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세요. 저희 개역개정 성경에는 네 말이 옳도다라고 대답했다라고 번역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경 원문에는 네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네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네가 그렇게 말했잖아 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어제 본문이었던 공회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네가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있을 거라는 것을 듣고서는 네가 곧 하나님의 아들이냐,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어제는 사실 이 공회의 장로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의 빌미를 잡아서 고발하려고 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들은 너희가 신성 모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고발하게 됐죠. 그 재미있는 것은 빌라도는 예수님의 똑같은 대답을 듣고서 이 예수님께 죄가 없다라고 판단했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라고 빌라도가 판단하죠. 이 예수님께 무죄하다라고 선언한 빌라도의 말은 누가만이 기록한 예수님의 무죄의 판단입니다. 공회의 고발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되어서 로마를 대항할 사람이라고 고발했는데 빌라도가 보기에는 예수님은 전혀 로마에 대항할 반역자가 아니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조직도 권력도 세상의 재물도 아무것도 가지신 것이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분명히 예수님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온 유대 지역에 예수님이라는 이 사람을 따르는 온 무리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빌라도는 오히려 유대 공회원들보다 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오 절에 이 빌라도의 말을 듣고 무리들이 더 거세게 강력하게 예수님을 고발하기 시작합니다. 오 절에 온 유대에서 이 사람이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예루살렘까지 와서 백성들을 소동하게 했습니다라고 고발하게 됩니다. 빌라도는 유대 이 무리들의 강력한 요청을 사실 그냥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유대의 역사가였던 요세푸스에 의하면 빌라도가 처음 총독이 됐을 때 예루살렘에 로마군의 군기를 세우는 일을 행합니다. 자기가 로마군의 권력을 이양받은 총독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깃발을 예루살렘에 세우는데, 이때 유대인들, 이 지도자들이 강력하게 이 빌라도의 행동에 대해서 저항하게 됩니다. 오 일이 넘는 시간을 이거를 그 인정할 수 없다라고, 우리도 자치권을 로마가 인정했는데 당신이 왜 이런 일을 행하냐라고 엄청난 저항을 경험하게 됐고, 그런 저항을 일으킨다는 것은 로마 황제가 볼 때 이 빌라도 총독이 그 지역을 잘 못 다스린다는 것에 증거가 됐기 때문에 곤혹을 치렀던 이 빌라도는 유대의 모든 지도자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고발할 때 그냥 무시할 수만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마침 이들이 이 사람이 갈릴리에서부터 이 예루살렘까지 소동을 일으켰다라는 말을 듣고서 그때 바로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대리에서 다스리고 있던 분봉왕 헤롯을 기억하게 됐고 헤롯에게 예수님을 넘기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은 헤롯에게 넘겨지는데 헤롯은 특별히 갈릴리 지역을 관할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갈릴리를 주무대로, 가버나움과 이 지역을 주무대로 사용했던, 사역하셨던 예수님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수많은 소문을 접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 매우 기뻐했다라고 하죠. 팔 절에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였다라고 말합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헤롯에게도 와서 따라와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그러나 헤롯은 로마 반역자로서 고발된 예수님을 이 사람이 유죄하다, 이 사람이 범법자다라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의 말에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는 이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희롱했다라고 말하고 빛난 옷을 입혀서 다시 빌라도에게 되돌려 보냈다라고 말하죠. 이 빛난 옷은 자칭 왕 그리스도라고 고발된 그 내용에 따라서 예수님을 조롱하고자 이 헤롯이 빛나는 옷을 입혀서 다시 빌라도에게 보낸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랬듯 또 헤롯도 예수님을 직접 판단하거나 처형하는 위험을 자기가 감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발하는 자들보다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자기 지역의 유대인들이 있다라는 것을 헤롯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랬죠. 그래서 굳이 자기가 예수님을 판단해서 자기가 위험을 껴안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진실 앞에 눈을 감아버리고 의를 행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 둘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을 보면은 서로의 권력을 경쟁하고 아마도 견제하던 자들이었을 것이고, 아마도 이 빌라도의 행동으로 인해서 헤롯과 관계가 좋지 않았을 것으로 판단되는데, 서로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예수님에 대한 판단을, 아, 너는 헤롯에게 가서 판결을 받아보아라, 헤롯은 빌라도에게 가서 받아보아라, 이렇게 서로를 권위를 인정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이렇게 그런 이 일들을 행하게 되죠. 그래서 성경은 이들을 이날 서로 친구가 되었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진실에는 눈을 감고 서로의 친구가 되는 그림을 보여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자기의 탐욕과 권력을 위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진실을 외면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유대 지도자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자기들을 압제하고 있는 로마의 종이 되는 선택을 스스로 하는 것까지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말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바랬지만 결국에 자기 탐욕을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로마 권력의 종이 되는 것을 서슴없이 인정했던 것이죠. 여러분, 당신은 무엇을 따르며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말하면서 사실은 내가 원하는 삶만을 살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위해 종이 되어서 살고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을 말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실제로 내 삶의 주인이 되셔서 예수님께 순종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허락하신 이 시, 시간을 살아갈 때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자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주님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그냥 살아갈 때가 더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내 인생을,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모든 것들을 내가 원하는 것에 내어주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에 내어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붙잡고 오늘도 말씀하시는 성령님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순종함으로 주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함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는 죄의 길로 빠져버리고 욕심과 탐욕으로 아버지 따라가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성령님의 말씀과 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가 죄의 길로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몸의 행실을 죽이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약할 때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무력할 때 더욱 주님의 능력을 바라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자기 욕심과 자기 뜻과 생각에 반한다고 하나님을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더욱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아버지 그 겸손한 마음과 낮아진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신 이 하루가 아버지 우연과 그냥 지나가는 하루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주의 사랑을 전하고 주의 이름을 말하는 오늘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가시는 이 말씀들을 대하게 됩니다. 아버지, 유대의 지도자들은 마땅히 예수님을 환영해야 됐으나 자기들의 탐욕과 권력욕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오히려 죽이려 들었고 오히려 로마에게 엎드려 스스로 종이 되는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여전히 우리를 죄의 종으로 내어주는 연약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죄의 모든 고리들과 연약함의 고리들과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을 끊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성령을 따라 성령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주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해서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날도 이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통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